오늘은 알록달록 무지개 옷을 맞춰 입고 친구들은 에이티브이를 타러 왔어요. 저는 어제 바닷가에서 튜브로 가지 말라고 부표 이렇게 표시해 놓은 데까지 간다고 했다가 어깨 근육통이 장난이 아니어서 안 타기로 했고요. 그래서 주희랑 카페에서 잠깐 쉬기로 했어요. 근데 날씨가 엄청 좋아요. 이런 날에 액티비티를 즐기면 너무 재밌을 것 같죠.
앞브레이크를 잡으면은 뒤에서 이렇게 하고 뒤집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브레이크는 절대 사용하지 않고
<laughs> 리액션. 저희는 체험장 옆에 있는 보이차 카페에 가서 음료를 마시며 쉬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주희도 어깨 통증이 있어서 계속 스트레칭을 하고 있네요. 카페 분위기가 고즈넉하죠. 그리고 지금 눈 화장이 망했어요. 지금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화장을 했더니 아예 짝짝이가 돼가지고 내일 어떻게 수습할지 생각 중입니다.
내리막길 커브길 천천히.
진짜 그림 같다.
야, 우리도 찍어줘.
자, 영상이에요. 하이. 귀여운 강아지가 있네. 자, 얼마나 귀여운지 확인하러 가봅시다.
근데 너무 더운가 봐, 애들이.
아이고,
아이고, 더워, 더워.
뭘 먹었나 보네.
더워, 더워.
양먹이를 사셨네요.
네, 양먹이에요.
<laughs> 이천 원 주고 샀어요?
이천 원이에요. 네, 그냥 당근인 것 같아요.
<laughs> 당근. 여기는 바램이라는 카페고 양들을 볼 수 있어.
저기, 우리 밖에서 먹을까?
풀도 뜯어먹네. 열심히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잘 먹는다. 에이에스엠알 먹어보세요.
양풀 뜯어먹는 소리. 여러분 바닥에 똥 조심하세요. 진짜 빨리 먹는다.
진짜 먹고 싶었나 본데?
소라 뒤에 벽 조심.
아니, 오지 마.
토라 약간 가 이쪽 와주셔 와주셔야 돼.
넓은 데 와서.
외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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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 말라 그랬대.
개만 줄 거야, 소라?
얘는
쫓아올 거 같아. <laughs> 제발 기다리래. 소라 걔한테 다 줄 거야? 뭐야? 나 사람이 소리 낸 줄 알았는데 얘였어.
에, 얘, 얘가
어, 얘가 낸 거야.
너 안 줘본 형진이 안 줘보지 않니?
소리 소리해 소리.
형진이 줄 때 딱 찍어.
<laughs> 근데 되게 순하다 얘네는.
아, 저 나무 밑에서. 근데 하늘이 너무 예뻐.
음, 풀맛이 어떠신가요? 무시당했어.
응, 없어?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와.
날씨
유튜브 하춘의 괜찮은 하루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와. 와, 영광이에요.
영광이에요. <laughs>
영광이란 말 나 굉장히 싫어요.
왜요?
왜?
아, 사진 예, 아, 이거 동영상.
동영상이지롱.
어, 그래요?
그럼요. 엄청 맑은 하늘.
요즘 핫한 걸그룹 프로미스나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진짜 여기서도 음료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기?
뭐해? 이거 무슨 사진 했어?
맨 처음 찍은 신청 사진. 안녕하세요. 포토티켓 뽑고 있습니다.
처음에 숙소 도착하자마자 찍은 흰창 일팔 주체. 소리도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그러게 말이에요.
나왔어? 봐봐. 보여주세요.
이랬으면 안 했죠. 너무 흐려요.
삼천 원, 삼천 원으로 어떤 퀄리티를 기대한 거야? 저희는 계곡에 도착했습니다.
나 진짜 쩐다. 브이로그다. 진짜 멋있다.
저희는 짐을 챙겨서 더 좋은 곳으로 가려고 해요. 이거는 물놀이에서 젖은 게 아니라 땀이에요, 땀. 위험하니까 폰을, 위험하니까 폰을 넣어야 돌을 타는 과정을 찍어보겠습니다.
아, 절, 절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아닌가?
유아용 구명조끼를 빌려왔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돈내코 계곡에 왔습니다. 머리 조심해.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물놀이를 끝내고 지금 많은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머리 조심. 제가 헤엄을 못 쳐서 가기가 어려웠는데 정훈과 현지가 폭포 밑에 가는 걸 도와줘서 갔다가 돌아온 길에 또 현지가 엄청 거의 끌고 와줬어요. 밀고 끌고 해줘가지고 얼어 죽지 않고 살아 돌아왔습니다. 계단을 열심히 걷고 있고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저기 아래에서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즐거운 친구들. 물놀이를 끝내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면 있을 것 같은 과연 정훈이 카메라를 언제 볼까? 안 보네.